안녕하세요. FOR YOU 환율연구소입니다. 오늘도 주식 초보자를 위한 얘기를 하고자 합니다. 사실 초보자들이 가장 어떻게 보면 그 공부를 제대로 해야 되는데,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이 주식을 제대로 공부를 할 수 있는 책도 없고, 또 이 정도의 얘기를 할 수 있는 사람도 많지 않을 거예요. 사실 우리 FOR YOU 환율연구소도 사실 부담스러운 것이 주식 초보자를 위한 얘기예요. 가장 이제 고민이 되는 부분이 어디서부터 가르쳐야 되느냐 라는 얘기죠. 그래서 오늘 제가 두 번째로 가지고 나온 주제가 위험관리가 가장 중요하다라는 주제를 가지고 나왔는데, 어떻게 보면 이것이 맨 처음에 얘기돼야 되지 않냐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제 갑자기 이제 이 얘기를 끄집어냈는데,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손실을 입고 있는 이유도 위험관리를 못한 거죠. 어떻게 보면요. 위험관리를 못했기 때문에 이제 투자 손실이 발생하는 건데, 초보자뿐만 아니라 주식을 오랫동안 하신 분들도 증권 애널리스트까지도 앞 시간에도 제가 얘기를 했지만은 LG투자증권과 CJ투자증권이 왜 망했겠어요? 결국 애널리스트들이 망하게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주식을 좀 안다는 사람이 조직을 망하게 한 거죠. 그러니까 은행도 아니고 증권회사인데, 증권회사가 망한 이유는 간단하잖아요. 투자에 실패한 거예요. 그만큼은 이제 어려운 얘기거든요. 그런데 애널리스트도 어려운 것을 주식 초보자들이 알기 위해서 공부는 해야 되지만은 성공한다는 보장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주린이들을 위해서 어떤 얘기를 먼저 해야 될지를 가지고 대단히 고민스럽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독자 요청이 있고 또 많은 사람이 사실상 주린이라고 봐도 돼요. 주식 경력이 2, 3년 됐다고 주린이고 10년 이상이라고 해서 주린이 아닌 거 아니에요.
앞에서도 제가 LG투자증권과 CJ투자증권이 파산한 과정을 얘기한 건데, 그 이유가 바로 이게 주식 투자가 어렵기도 하지만은 모두가 주린이다 라는 뜻에서 이제 그 사례를 들었습니다. 오늘 이제 두 번째 얘기를 본론부터 얘기를 하고자 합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위험관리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한 7가지를 가지고 제가 얘기를 하고자 하는데, 이조차도 순서를 어떻게 먼저 해야 될지 고민을 많이 했어요. 초보자들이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뭐 1시간 이상 고민해서 이 순서를 가지고요. 그만큼 이제 초보자들은 처음이 중요하거든요. 처음에 잘못 배워버리면 계속해서 실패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주식 투자자든 아니면 채권 투자자든 아니면 외환시장 참여자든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원리를 알아야 되는데, 이 원리를 안다는 것이 굉장히 어려워요. 우리가 흔히들 물리학을 기초과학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기초가 되는 과학인데 그게 제일 어렵잖아요. 모든 그 학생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과목이 물리학이거든요. 근데 기초과학이 제일 어렵다는 거죠. 마찬가지로 주린이도 기초를 알아야 되는데 이 기초가 제일 어려운 거죠, 사실상은요. 그래서 제가 이제 주가 결정 원리, 금리 결정 원리, 환율 결정 원리 알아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고는 있지만은, 이거 참 그 모호한 얘기면서 굉장히 어려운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 FOR YOU 환율연구소 이 그림을 보면 사실 우리나라에 주린이가 아닌 사람이 없어요. 저 역시도 뭐 주식 투자에서는 실패한 사례는 없는데, 물론 단기적으로는 실패를 하지요. 그러나 매수 시점과 매도 시점을 가지고 보면 그 실패 사례는 없는데, 그러나 그것조차도 그 처음에는 그 뭐 실패할 수밖에 없죠. 무턱대고 했으니까. 그러니까 무작정 기다리는 거죠. 무작정 기다리다 보니까 그나마 안전한 주식을 선택했기 때문에 무작정 기다리는 것이 효과가 났고, 또 그것도 타이밍 선택을 가격이 낮을 때 들어갔으니까 무작정 기다려도 성공한 거죠. 그러니까 알아서 성공한 것은 아니라는 거죠.
그만큼 어렵다는 얘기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식, 채권, 환율 결정 원리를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우리 홈페이지에 있는 이 그림을 보면 여러분들이 제일 잘 알 거예요. 주식과 환율은 불가분의 관계거든요. 왜냐하면 주식은 상장기업이 발행한 유가증권이잖아요. 근데 상장기업은 환율에 기초해가지고 원자재를 수입하고 또 그것을 가공한 다음 환율에 기초해갖고 수출을 해요. 또 국내에 매도하거나 국내에서 매각하거나. 그러니까 환율 모르고 주식시장을 안다? 이것은 거짓말이에요. 또 환율에 의해서 또 금리도 왔다 갔다 하거든요. 회사채 금리인데 기업의 경영 성과에 따라서 해당 기업이 발행한 회사채 가격이 등락하거든요. 그러니까 금리도 환율의 영향권에 있어요. 그러니까 환율 모르고는 또 금리 모르죠. 또 원자재와 환율도 불가분의 관계거든요. 근데 원자재를 모르고 또 환율 얘기한다. 그것도 말이 안 되고, 환율을 모르고 원자재를 알 수 있다. 그것도 말이 안 되는 얘기예요. 그러면 여러분 했죠. 각 분야별 전문가 얘기를 들으면 되지 않느냐라는 얘기를 할 수 있겠는데, 그러면 장님 코끼리 만지시기 됩니다. 각 분야별 전문가는. 그런데 자산시장은 한 사람이 이 모두를 다 알아야 돼요. 그래야 성공 확률이 높아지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나라에 그런 사람은 없거든요. 또 환율을 제대로 아는 사람도 없는데, 환율의 전제는 뭡니까? 화폐잖아요. 화폐란 무엇인가라는 거죠. 우리 경제학을 전공한 사람도 화폐가 뭔지 제대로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 거의 없거든요. 또 화폐는 경제학의 영역이 한 30%고 재정학의 영역이 한 60%, 70% 되거든요. 근데 앞에서도 얘기했지만은 재정학이야말로 정말 어려운 학문이에요. 사회과학 중에서는 가장 어려울 거예요. 그 물리학만큼이나 어려운 게 재정학이거든요. 그러니까 경제학자들도 재정학을 공부한 사람이 거의 없어요. 근데 화폐를 어떻게 알아요, 그분들이? 경제학자들이 화폐를 어떻게 안다는 거예요. 그러면 화폐를 모르면 화폐와 화폐의 교환 비율이 환율이잖아요. 그러니까 환율 모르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각 분야별 전문가는 장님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이게 참 초보자를 위한 이 얘기, 주식 얘기가 굉장히 어려운데, 그래서 제가 위험관리가 가장 중요하다는 주제를 맨 처음에 해야 되지 않느냐라는 생각을 한 이유이죠. 여하튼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주식, 채권, 환율 결정 원리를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주식, 금리, 환율은 상호작용을 해요. 그래서 화살표 방향으로 해놓은 거죠. 우리 그 FOR YOU 환율연구소 홈페이지 그림에서 그게 이제 30년 동안 연구한 결과로 이 그림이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주식을 투자하려고 해도 최소한 관련 분야는 기초 지식은 최소한 있어야 된다. 근데 이 기초 지식이 제일 어려운 영역이거든요. 그러니까 주식도 기초가 어렵고 금리도 기초가 어렵고 환율도 기초가 어려운 거죠. 근데 그 기초가 되는 것은 공통분모가 하나 있어요. 화폐거든요. 주식도 화폐를 가지고 우리가 매매를 하잖아요. 채권도 화폐를 가지고 우리가 매매를 하잖아요. 외환시장도 화폐를 가지고 우리가 매매를 해요. 그러니까 화폐 관련 지식은 가장 기본인데 이게 제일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경제학자들도 화폐 얘기를 하는 거 보면 잘 안 맞잖아요. 경제학자 겸 또 실전에서 경험이 있는 김영익 교수 같은 분도 환율 얘기하면 잘 안 맞잖아요. 결국 화폐에 대한 지식의 사각지대가 너무 많다라는 거죠. 환율을 모른다는 그 자체가. 근데 환율을 모르면 주식 잘 안 되거든요. 금리도 잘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화폐가 기본인데 지금 대학에서 가르치는 화폐는 금본위제도 시대 화폐 이론이에요. 근데 우리는 지금 종이화폐 시대 생활하고 있잖아요. 또 경제활동을 하고 있고. 그러니까 화폐 이론이 잘못된 것을 배워가지고 주식시장에 응용하고 채권시장에 응용하고 외환시장에 응용할 수 있느냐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주식에 이제 매력적인 것만은 또 매력은 사실이에요. 왜? 지금과 같은 시기에 그 시장이 아니고는 마땅한 자산 증식 수단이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제 얘기하고자 하는 이유, 그 제목도 위험관리가 가장 중요한 거죠. 그만큼 어렵기 때문에 위험관리가 중요한 거예요. 쉬운 것 같으면 위험관리 필요 없겠죠. 그래서 이제 최소한 여러분들은 돈이 시장 안에 왜 이동하는지는 알아야 돼요.
그리고 그 정도 기초 지식을 공부한 다음에도 수익률 제고보다는 위험관리에 더 신경을 써야 돼요. 우선은 내 재산을 지켜내야 그 다음에 수익률 제고가 가능하잖아요. 거기다가 투자 손실이 발생하면요, 정신건강에도 해롭고 육체건강도 악화돼요. 심지어는 자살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투자에 실패해가지고 암에 걸리는 사람도 있어요. 그만큼 어렵기 때문에 공부를 또 철저히 해야 되고, 어렵더라도 화폐 관련 공부부터 먼저 해야 돼요. 모든 자산시장에 기본이 되는 지식이 화폐 관련 지식인데, 재정학 책은 여러분들이 뭐 공부를 안 하신 분들은 그 감도 안 오겠지만은 아마 공인회계사들이 경제학 그 시험 문제가 제일 어려운데 그분들도 이해 잘 안 되는 게 재정학이에요. 그만큼 이제 화폐가 어렵고 재정학이 어려운데, 재정학의 기초도 화폐거든요. 그 조세라든지 국채 발행이라든지 다 그 화폐와 관련돼 있잖아요. 국채 발행 자체가 우리가 그 국가가 돈을 발행하는 자체가 그 조세 부담 능력에 기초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조세를 또 알아야 되겠죠. 그게 이제 재정학의 영역인데, 여하튼 오늘 얘기를 길어지는데 그만큼 어려운 얘기를 하니까 길어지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그 위험관리가 가장 중요하다. 그 다음에 또 위험관리를 위해서는 추격 매수와 추격 매도는 금물이에요. 근데 대부분은 추격 매수를 하거든요. 그 기술적 분석이 그런 거예요. 또 추격 매도를 하죠. 또 그것도 기술적 지표예요. 차트 분석. 그런데 그것만큼 위험한 게 없다라는 거죠. 특히 레버리지 투자와 인버스 상품 투자의 경우에는 추격 매수하거나 추격 매도하면 깡통 계좌 확률이 90% 이상이에요. 원래 그 신용 쓴 사람들 다 털려버렸잖아요. 그리고 또 뭐 미국 나스닥에 투자하는 QQQ 상품도 지난해 고점에 투자한 사람은 그냥 한 60% 손실 났을 거예요. 3배 레버리지 쓴 사람은. 인버스 투자한 사람은 최근에 이제 2월 그 16일하고 그 다음에 2월 한 10일 전후에 그 바닥일 때 그때 또 투자한 사람 당했잖아요. 왜냐하면 바닥에서 인버스 상품 이용을 한 거죠. 제가 오늘 이 주제를 가지고 나온 이유도 아마 며칠 전에 어떤 분이 구독자분 중에서 지금 인버스 투자해 하면 어떨까요? 라는 질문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뭐 시간이 있을 때는 보고 시간이 없을 때는 못 보는데 그날 답변을 했거든요. 마침 그 명절 연휴라 돼 가지고 그래 가지고 보니까 그 질문이 그 주가가 빠질 만큼 빠진 시점에, 즉 기술적 반등이 있는 시점에 인버스 투자할까요? 라고 질의를 한 거죠. 그래서 제가 다음 주에 그 기술적 반등이 있다고 하지 마라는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이제 바로 추격 매수와 추격 매도의 대표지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마침 제가 그것을 보았기에 방어가 된 것이지 보지 않았더라면 또 당할 수 있었겠죠. 왜냐하면 시장에서는 전문가들까지 공포 분위기를 조성하니까 뒤늦게. 그러니까 오를 때는 거품 발생 시점 내지는 거품 붕괴 시점에 매수하라는 얘기를 하고, 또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 시점에는 공포 분위기를 조성하는 것이 우리나라 증권 전문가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추격 매수와 추격 매도는 그냥 실패 확률 90% 이상이에요. 그 다음에 주가는 뭐 다른 것도 마찬가지예요. 자산도 다른 자산. 주가 상승 자체가 악재예요. 또 주가 하락 자체가 호재예요. 왜냐하면 기업은 장기적으로 성장하거든요. 그러니까 주가가 하락했는데 인버스 상품을 이용하면 그거는 이론적으로 당할 수밖에 없죠. 장기적으로는 올라가는 게 주식시장이라는 거죠. 다만 개별 종목은 뭐 부도날 기업도 있겠죠. 그렇지만 개별 종목도 망하기 전까지는 주가가 등락하거든요. 많이 내리면 기술적 반등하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위험관리를 위해서는 앞에 이제 4가지 정도, 5가지 정도를 안 다음에는 전재산 투자하면 안 돼요. 초보자는 10%만 투자해야 돼요. 10%도 많을지도 몰라요. 진짜 초보자는. 그것도 주가 지수 바닥 논쟁이 있을 때 해야 돼요.
그래야 성공 투자가 되고 처음에 성공을 해야 다음에 성공할 수 있죠. 처음에 실패해보면 이제는 돈이 없잖아요. 근데 지난해 초보자들은 지난해 뭐 하반기 이후 내지는 3월 이후 들어온 사람은 거의 다 당해버린 거죠. 왜? 주가가 높을 때 들어왔거든요. 더군다나 초보자가 그 주가 고점에서 투자를 했다는 거죠. 그래서 실패한 거예요. 그 다음에 주식시장은 상승을 기대하는 사람이 90% 이상입니다. 그래서 주가 저점에서 그 매도를 하면, 즉 인버스 투자하면 그건 실패할 확률 90% 이상이죠. 또 주가 상승을 기대하는 사람이 많다 보니 기관이나 또 큰 손들이 인버스 투자자들을 역이용합니다. 그래서 2월 16일 날 코스피, 코스닥, 나스닥 지수 큰 폭 상승도 그 기관들이 역이용했을 수도 있죠. 뭐 재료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사태 그를 극단적으로 몰고 가지 않겠다는 그런 정보가 이제 보도되면서 그런 뉴스가 나오면서 그 주가 상승을 기대한 사람이 인버스 투자자나 공매도 세력을 역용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그 상승폭이 크게 된 거죠. 여하튼 오늘 제가 이 얘기가 위험관리가 가장 중요하다는 얘기를 하면서 장황하게 얘기했는데, 여하튼 1번부터 3번까지 내지 4번까지는 필수고, 예? 그 다음에 5번부터는 그거 된 다음에 이제 우리가 액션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내용인 것 같아요. 여하튼 초보자를 위해서 얘기한다는 것이 가장 어려운 것이죠. 왜냐하면 기본을 가르쳐야 되는데 기본이 제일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제 오늘 뭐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면, 주린이들은 시간이 걸리더라도 특히 뭐 연세가 나이가 30살 이하라면 시간 많잖아요. 시간이 걸리더라도 주가 조정기나 아니면 주가 고점일 때 아니면 경제 상황이 악화될 때 공부하는 시간을 갖자라는 얘기를 하면서 오늘 여러분과 대화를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